우리는 같이 가는 거야.
오늘 해보게 될 거야. 난 이게 너무 좋아.
쓸쓸한 경기장 휘몰아쳐라 아이언.
지도를 보니 우리가 다음 링에 모두 들어오지는 않았네요.
나도 총 한 자루만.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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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여기 R301이야.
내 거야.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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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저기다.
링이 저 앞에 있어. 45초 남았다.
사격 중. 적과 마주쳤다.
30초 남았어. 링이 저 앞이야.
3개월 이상 있던 신입이 없다네.
짚라인 설치.
장전 중. 적과 마주쳤다. 이쪽에 적이 있어.
사격 중. 장전 중. 수류탄이다.
장전. 적 처치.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이쪽에 적이 있어.
이쪽으로 가봐요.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수류탄 도착한다.
적.
다쳤어. 피닉스 키트 쓸게.
공격받고 있어. 메이데이! 내 조준선에 적군.
수염은 기르는 건가요? 나도 한 달 면도 안 해.
장전 중. 좋아. 한 분대. 일어나. 치료해줄게.
아주 잘했어요.
잠깐만. 치료 중이야.
아,
이걸 딸피가 해냈다.
아니
실드 충전 중.
이거 완전
아니 왜 날 못 본 거지?
이쪽으로 가봐요.
야, 너 보갑 줄게. 아, 귀엽게 진짜. 아, 총알이 없다 근데 지금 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나랑 비슷한 녀석이었던 거야.
새로운 킬 리더라.
약간 눈이 침침한 그런
상관없어. 내 목표는 더 높으니까.
녀석이었던 거지. 거미 잡을 거야? 아, 근데 나 경탄이 없네. 거미를 조심해. 근데 거미가 총알 주네. 아, 피닉스 3개? 오케이, 하나는 떨고. 아, 경탄 한 200발만 있으면 아주 적절할 것 같은데. 아! 한 대 맞고 거의 27 정도 달았나 지금? 진짜 개 아프네. 개가 물어서 개 아픈가?
이쪽으로 가보자.
아, 오, 아우, 뭐야, 왜 이렇게 높아 여기. 와, 진짜.
오케이.
아, 이게 고저차가 왜 이래 여긴 맵이 진짜. 아, 나 낙사 지역인 줄 알았어 여기. 바닥이 있긴 있는데 너무 높아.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아, 차지 라이플 굉장히 땡기는데.
챔피언 제거.
뭐야, 지금 죽음을 감수하고 응?
만세, 김도공부법으로 기말시험 끝나고 A뿔도 받았다고 알리세요.
저 파밍을 하고 있다고?
수리 중.
근데 저기 건물이 있나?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이쪽을 조사해보자.
어, 있다.
저쪽에 적이 보인다.
데바데드림 나오니까 생각났는데 영화 링이랑 콜라보한대 사다코 누나.
네, 들었어요. 제가 기대되는 건 이제 과연 사다코가 사족보행 액션을 할지 그 부분이 매우 기대가 되고요.
저쪽에 적기가 보인다.
그 사족보행을 하면은 졸라 웃길 듯.
이쪽으로 가봐요.
<laughs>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사족 보행 벽이랑 천장 타면서 생존자 덮치는 능력이면 소름 돋을 것 같아.
전 전리품이 좋아요.
뭔가 여기 램파트가 있었는데
기억하십시오. 휴먼 캐는 샷건입니다.
적 발견.
위험할 때 swap 잘하십시오.
이게 사람의 에임인가?
저쪽에 적이다. 다들 침착해. 공격받고 있어. 쉴드 좀 충전할게.
양각이다 이거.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폭풍들이 미사일 투하.
장전 중.
EMP가 터진다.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이런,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공습이 오고 있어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적군을 식별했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저를 수리하겠어요.
베딩 때 제주도 출신 동기와 술 마시면서 니네 집도 귤나무 있음.
아크스타나 먹어라.
이러니깐 앞마당에 있다고 키읔.
방탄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장전 중. 적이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사격 개시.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공격받는 중.
링 카운트다운 시작.
우리 링에 모두 들어오지는 못했어요.
와, 저렇게 짱 박혀 있으면 진짜 아크스타 개마려운데 어케 잡냐 크크.
적에게 사격 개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폭발물 투하.
링이 닫히기까지 1분 남았.
세열 수류탄 공격.
여기 적군이 있어.
적을 발견했다.
실드가 필요해요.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폭격들의 미사일 발사. 다음 링이 가까워. 30초 남았다.
그러니까 그러면 마렵네.
적을 제거했어. 장전 중.
공격받는 중.
실드 충전 중.
사격 중.
충전 중.
적 처치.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 처치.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적을 추락시켰다. 적 분대를 모두 잡았다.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
적이 가까이 있어요. 짚라인 설치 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좀 할게.
최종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혼란 제모택에서 배달앱으로 갈아타.
장전
45초 남았어. 장전 중. 적 처치.
적 하나.
쓰러졌어. 저기 가까이에 있다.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저쪽
장전 중.
장전 중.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장전 중.
여기 적이다.
지금 지진 났나? 아니지?
공격받고 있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링이 10초 뒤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laughs> Yes. Yes.
무신김도.
아니 근데 방금 나 쪽팔려서 얘기 안 했는데 방금 미끄러진 거야.
무신김도. 무신김도. 무신김도.
<laughs> 방금 떨어진 거
무신김도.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미끄러졌어.
무신김도. 무신김도.
그럼 당신이 신이라는 거야?
나 실수로 떨어졌는데 애들 당황해가지고 오 씨발 뭐야 이거, 야, 지금 라라 얼굴이 이상해 막 이러면서 저 얼굴 보고 놀래가지고 다 혼비백산한 틈에 우리 편이 잘해줬네.
정배들 정신이 들어. 정배들 정신이 들어. 정배들 정신이 들어.
야 라라 이거 뭐야 이거, 저리 치워 이러면서 얼굴 보고 놀래가지고 그냥.
김도 스게.
아 바로 앞에 뚝 떨어지니까 놀랄 수밖에 없지.
아니, 진짜라니까요.
<laughs> 세 명 있었네.
무신 김도 절대 무신 김도.